안녕하세요, DJ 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우리 강아지가 좋아하는 장난감 베스트 사를 발표하겠습니다. 먼저 일 등으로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은 먹이통입니다. 이게 토끼처럼 이렇게 계속 넘어지고 올라오면서 여기서 먹이가 튀어나옵니다. 두 번째로 음, 우리 엄마가 만든 이 장난감입니다. 이 장난감은 먼저 자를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여기 양말들을 많이 묶어 놓으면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삼 등은 뼈다귀입니다. 이걸 누르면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. 마지막 꼴찌는 음, 이 공입니다. 이, 이 공이 굴러가면서 동심이가 잡으러 갑니다. 동심이가 제일 싫어하는 베스트 사도 다음에 발표하겠습니다.